행복한 아침입니다. 8월 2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시편 31편 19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쌓아둔 은혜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제 주변에는 저축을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저도 최선을 다해 저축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아무리 월급이 적고 써야 할 것이 많더라도 우선 저축부터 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수많은 부모들이 열심히 저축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신의 노후에 쓰고 싶은 것이 많기 때문일까요? 물론 자신의 노후를 염려하며 준비하기 위해 저축을 하기도 하지만, 자녀를 둔 부모라면 열심히 했던 저축을 자녀들을 위해 사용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는 사람들을 위해 쌓아두신 은혜라는 말의 의미는 오래도록 저축한 목돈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많은 은혜를 쌓아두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께 피할 때 베푸실 은혜입니다.